안녕하세요. 고신대학교 시험기간 커피 나눔하러 올라왔습니다. 저희 직원들이랑 다 같이 에스프레소 열심히 뽑아가지고 얼음 챙겨서 그리고 빵 한 삼백 개 정도 사가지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커피를 바로 제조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빵을 나눔하고 있습니다. 아, 시험이 거의 끝난 학생들도 있다 그러고 아직 계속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다고 하는데, 어, 안녕하세요. 나만 없어 고양이님. 저희 지금 고신대학교 도서관 올라와서 학생들 이제 시험 기간인데 커피랑 빵 나눔하고 있어요. 이렇게 응원하기 위해서 올라왔고요. 지금 저희 막내 직원은 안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얼음컵을 만들고 있고요. 네, 박하 매니저님이랑 백광 매니저님, 이제 아부대장 이렇게 같이 네, 커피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오, 오늘 받은 카스티요 진짜 개맛있었다고 하또띠님. 카스티요 디카페인도 되게 맛있고요. 그냥 카스티요도 진짜 맛있습니다. 어, 카페쇼 응원 감사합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네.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먹고 자러 가면 안 돼요. 야, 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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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깨라고 좀
저번에도 커피 나눔할 때 학생들이 줄을 많이 서서 이제 커피랑 빵을 받아갔었는데 오늘도 되게 많이 줄 서 있어요. 맞아요. 좋아하겠죠? 저도 고신대 학생일 때 커피 나눔할 때, 어, 가시면 돼요. 얼굴 안 보이네. 학생일 때 이 커피랑 빵을 얻어먹었었거든요. 오, 네. 하뚜띠님, 서울 카페쇼 참석합니다. 저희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맞아요. 진짜 오래됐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해서 이제 거의 십 년이 다 돼갑니다. 네, 지금 이 밤에 시험 기간이라서 저희 <laughs>
유튜브 라이브 하고 있거든요. 인사 좀 해주세요.
저희 이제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공부할 때는 커피는 필수죠. 지금 이 밤에 아메리카노 먹으면 눈이 번쩍 떠질 거예요. 맛있겠다. <laughs> 아, 맞아요. 송도 사신다 그랬죠? 아, 하시면 됩니다. 네, 학생들 화이팅입니다. 지금 잠시 짧게 라이브하고 이렇게 남겨놓으려고 켰고요. 어, 아, 백곰님 옆에 분은 <laughs> 아닙니다. <laughs> 짝꿍은 지금 집에 있을 거고요. 백곰님 저희 같이 나눔하려고 도와주시고 계시고 우리 네 함께 물티슈도 나누고 있고요. 어, 진짜 맛있어요. 방금 전에 진짜 딱 올라오기 전에 따끈따끈하게 뽑은 에스프레소를 가지고 와서 지금 저 주전자에 네 물이랑 어, 같이 섞어가지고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서 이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배도 고프고 잠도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빵과 커피로 이제 어, 원두가 뭔지 한번 물어볼까요? 백곰 매니저님, 혹시 원두는 뭐예요? 프레시 젠틀맨이요? 오, 프레시 젠틀맨이래요. 리치 젠틀맨 예가체프 아니고요. 프레시 젠틀맨이라서 우간다 washed랑 내추럴 섞여 있는 원두입니다. 네, 올해도 어김없이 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다가 취업하면 맞아요. 이 시간에 잘 준비해야 되죠.
아, 카페쇼 프리퀄 보는 기분이네요. 카페쇼에서도 주전자로 주시면 <laughs> 아, 오, 생각 못했는데. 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는. <laughs> 대장님한테 한번 말을 걸어볼까요? 카페쇼에서도 주전자로 내려주시냐고. <laughs> 주전자로. <laughs> 아, 남타커 좋죠. 맞아요. 남타커 맛있는 커피 마시면 되게 기분 좋아요. 내가 내린 커피도 좋은데 진짜 맛있는 남타커 먹으면 또 기분 좋죠. 오, 지훈님 고신대 학생이신가요? 추억 돋는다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걸 한번 경험해 본 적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박세, 박세로이가 나눠주는 커피라니. <laughs> 대장이 오늘 <laughs> 땀펌을 하고 왔는데. 네. 네. 괜찮죠? <laughs> 소소한 행복아, 네. 학생들이 커피 마시고 힘내서 또 재미있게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박세보이. <laughs> 네. 진짜 한 두 시간 전에 머리를 하고 와서 진짜 딱 붙어 있어요. 저는 처음에 보고 비밀인데 풀로 붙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네, 여러분 이렇게 나눠주는 것만 보면은 별로 안 힘든 것 같은데 저희 지금 막둥이 은지 씨가 엄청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거 얼음컵 만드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저희가 제빙기에서 퍼온 얼음을 컵에 담아서 이제 그 아이스 컵에다가 에스프레소 그 추출해 온 거랑 이제 물을 섞어가지고 적당한 농도를 맞춰서 저기 쇠주전자에 담아서 아메리카노를 만들고 있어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laughs>
네이마
어, 맞아요. 대장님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김무스 헤어스타일요? <laughs> 저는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대장님처럼 말을 재미있게 할 수는 없고 그냥 네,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되게 맛있겠죠?
섞, 섞으면 전혀 다른 맛의 커피인데?
맛있겠다. 여러분, 주전자에 따라주는 커피.
에스프레소 백 잔, 백 샷, 아니 백 샷 맞나?
백 샷?
이백 샷이.
와, 에스프레소 이백 샷. 네. <laughs> 응. <laughs> 옛날 스타들이 얼굴 그대요. 멀리서도 잘 보이게. 아, 네. <laughs> 화이팅 하세요. 커피 마시고 또 힘내서. 네. 진짜 한 삼십 분 동안 계속 샷을 뽑았어요. 우리, 네, 후배들, 동생들, 아가들 응원하기 위해서 왔고요. 맞아요. 요즘 대학생 원두커피 마셔요. 핸드드립 마시는 친구들도 많고요. 아, 자판기 커피. 네.
자, 커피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선물로 갖고 와도 됩니다.
맞아. 달달한 커피 이런 거 마셨었는데. 어. 시향이 화이팅 하세요.
너무 작은데 이거.
아, 주전자샷. 네, 새참맛. 뭔지 알겠어요.
방금 저거는 약간 감기 조심하세요. 그런 느낌 아니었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주전자에서 따라주니까 새참 같고 좋대요.
네. 뭐 같다고?
새참. 새, 새참이요, 새참.
안 들려.
<laughs> 아, 오, 아, 제가 못 봤어요. 안전무님, 빨간색 로고는 의미가 있나요? 어, 지금 저희 이제 카페쇼 준비하면서 최근에 다시 로고를 조금 리뉴얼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번에 조금 완성이 되고 조금 준비가 되고 나면 로고도 조금, 네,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laughs> 이십오 초라고 자꾸 이백 샷이면 오천 초. 네, 와. 바뀐 로고를, 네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저희 지금 원두 봉투를 리뉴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로고 이제 저희 만들어주신 디자이너 분께 부탁해서 다시 이제 새, 새롭게 리뉴얼을 했는데 어, 의미도 좀 넣고 여러분들을 좀 응원할 수 있는 말도 봉투에 넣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로고가 이제 네, 또 색상도 바뀌었어요. 네. 오, 진짜요? 마음에 들어 하셔서 다행입니다. 아무래도 디자이너분도 다른 컬러보다 이 컬러가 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컬러로 추천을 해주셨는데, 네. 오, 다시 하나 드세요. 네. 그래서 흘린 학생이 있어서. 어, 커피랑 빵 더 드셔도 됩니다. 네, 네. 많이 준비해 왔어요. 네. <laughs> 파이팅 하세요.
네, 이거 들고 갈까요? 아.
<laughs> 아, 저는, 네, 말을 잘 못해요. <laughs> 대장님처럼 되게 재미있게 또, 네, 그런, 이렇게 말을 잘 못해가지고. 대학생들도 무산소 발효 원두 좋아할까요? 지금 내리는 게 리치 젠틀맨 맞죠? 아, 리치 젠틀맨 아니고 요거는 그 저희 프레시 젠틀맨 블렌딩이고요. 우간다, 우간다 섞여 있는 그런 블렌딩입니다.
네, 커피 드세요. 커피 드시고 하세요. 네. 커피가 너무 많이 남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네, 이거 다 해야 돼요.
오, 줄이 이제 줄어들었어요. 맞죠? 아직 파란색이 적응이 돼서 맞아요. 파랑이 좀 익숙하긴 하지만 또 이제 자주 보면은 이제 이 지금 바뀐 컬러가 더 잘 어울리고 또 익숙해질 때가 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보니까 네, 질리지 않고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커피 너무 많이 남았어요.
아, <laughs> 아닙니다.
주문이 너무
오, 커피 너무 맛있다고. 네. <laughs> 아, 예.
진한 거 좋아해요? 좀 드셔야 되겠네. 좀 진하다.
왕. <laughs> 뭐죠? 뭐죠? 리액션 너무 좋은데 <laughs> 물입니다. 아, 방금 뭐죠?
뭐죠?
<laughs>
요즘 유행하는 이제 거짓 리액션이라고.
디저트 하나 더 먹어요.
많이 드세요, 지금. 커피도 드시고.
우와.
오늘 사온 커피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인데
빵은요, 저희가 마트에서 사왔어요. 빵을 다 만들어서 오기엔 조금 힘들어가지고. 탑마트, 네, 밑에
이게
막퍼준데이 세일할 때 가서 샀습니다. 빵도 오늘 한 세 시간 전에 가서 사왔고요.
쌀쌀합니다.
다
초콜릿.
말하면 안 되죠. 어, 말해도 돼요, 말해도 돼요.
카카오
<laughs>
안돼 안돼. 다 말을
어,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커피 더 드셔도 됩니다. 네, 빵, 빵도 더 드셔도 돼요.
더 드셔도 돼요. 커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많이 챙겨왔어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내일 오픈 안 해도 돼. 다 내 풀 풀이야 내일.
여기서 바로 가면 되지 그냥.
아, 백강, 백강 매니저님, 내일, 내일 풀근무입니까?
새벽 두 시에 찬 애한테 주고 새벽 세 시에 찬 애한테 또 주고.
여러분 들으셨어요?
네.
어, 여기
새벽 새벽 두 시까지 여기서 이거하러 가라잖아.
아니 여기 자리도 있네. 여기
이러고
그리고 나중에 걸어 내려가면 바로 출근.
라꾸라꾸 있어. <laughs> 매장에 있어요.
어, 큰일 났다. 너무 많이 남았다. 빵 너무 남았는데.
화질 때문에 대장님 머리가 가발 같대요.
어, 사실 머리가 가발입니다.
그 <laughs> 뭐야? 개인기예요? <laughs>
옛날에 이거 안 해봤어?
어, 어, 숨은 줄 알고.
옛날에 이거 안 해봤어?
해봤어, 해봤어.
가발?
자, 여러분, 막간 대장님 개인기를 보고 계십니다.
가, 가발입니다, 가발. 사실.
요즘에 대장님이랑 저랑 수영을 하고 있는데 그대로 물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숨어 쓴 것 같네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남으면 안 되는데.
아, 아, 감사합니다.
이것도 남아서 많이 주고. 이거 남으면 네. 안 되는데.
아, 묶는 머리 좋아하시는 분들 계셨구나. 오, 조수정님, 감사합니다.
어, 홍보가 좀 됐나?
어, 많이, 많이
더 오라고?
네, 지금 올라가 올라가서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
직접적으로 이렇게 회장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어, 아티스트 같은 머리. 네네네.
어떡하지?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 현수막이요. 저희가 그냥 진짜 간단하게, 어, 현수막이 없어졌네.
현수막으로 알바하러 왔어요.
아, <laughs> 현수막, 현수막 들고 여기 고신내 학생이 가지고 가서 <laughs> 홍보하러 갔대요. 아, 네.
머리가 왜 헤매시 됐냐고 다들
아, 진짜.
아니, 지난 방송에서요 다운펌 하라며.
<laughs>
아니, 내가 이거 물어보고 한 거예요, 이거.
너무 다운됐다. 망했습니다. 망한 거예요, 이거 망한 거.
너
다운펌을 할까요?
직원으로서 내가 말했잖아요. 그 머리의 완성은
어.
얼굴이라고. <laughs>
박석준이 되지 못했다.
사람들이 계속
아니, 박서준이랑 나랑 뭐 다른 게 얼마, 얼마나 차이가 난다 그래?
박
차이가 나면.
차이가 일어나라!
차이가 나면 뭐 얼마나 나는데?
<laughs> 일어나라.
나도, 나도 인정해.
저항
나도 인정한다고.
저런.
차이 나는 거 나도 인정한다. 근데 뭐 차이가 나면 얼마나 난다고 도대체.
<laughs> 그렇죠. 측, 측정할 수 없으면.
차이 나면 얼마나.
아, 진짜. 맛은 추억을 이길 수 없다는 글이 있던데요. 아무리 맛집 이 주변에 있어도 힘든 시절 마신 음식을 사람들은 많이 찾는다고요.
너무 많이 나왔다.
오. 대학 시절 마신 커피 돈 좀 벌고 시간 지나면 기약하지 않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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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네, 감사합니다.
동섭이 여기서 공부하러 왔나? 예. 여기서? 예. 아, 여기서 공부해?
<laughs>
예. 언제 거기 그 복서실인가 거기 아니야?
파이팅 하십시오.
예. 아, 또 많이 먹어, 많이. 예. 텀블러 갖고 와요, 텀블러.
어, 조수정님도 서울 카페쇼 오시나요? 서울에서, 네. 어, 커피, 커피 많이, 네, 더 드세요.
네, 많이 남았어.
저희 주전자에 꽉 차 있거든요.
어, 담아드릴까요?
<laughs> 어, 텀블러 담아드릴게요.
대박. 하이오긴 한데. 어, 괜찮아요.
어, 예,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이오 이거 아마 되는 겁니다. 그 아, 아이스가 어차피 되니까.
네, reusable이라서. 컵, 어.
화요라 들었다.
브랜드가 하이오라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쓰레기였네.
술쟁이, 술쟁이, 술쟁이 화요라 들었어, 화요.
왜, 왜? 화요. 아. <laughs>
쓰레기였네. 나 그래서 화요일에서
우와.
와, 이런 거 한 두 개만 있으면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좋다, 좋다.
남의 커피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
파이팅 하세요. <laughs>
아, 저 병을
저 병
어, 텀블러 있어요?
들고 오셔야 돼요.
네, 잔을 들, 들고 오셨어요. 어, 대장님 카페쇼 홍보 한번 해주세요.
카페쇼 홍보 안 해도 너무 넘쳐날 거기 때문에.
어, 자신감. <laughs> 아, 불안해.
어.
아니, 자신감이 아니라 밥을, 나도 밥을 먹어야 되거든.
<laughs>
화장실도 가야 되고.
아, 적당히 와라.
작년에 화장실을 못 갔기 때문에 못 간 기억이 너무 지금 선명해서.
네.
저희 아무래도 기저귀, 기저귀 타고 갈 거예요.
어?
토요일, 아, 맞아.
다 더 드세요. 커피 더 드시고.
네. 어, 커피, 커피 빵 드세요.
저희가 이거는 다 처리해야 갈 거예요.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많이 드셔도 돼요. 두, 두 개 가져가셔도 되고요.
커피 더 먹어도 됩니다. 지금 엄청 많아요, 커피가.
어, 빵, 빵도 두 개 가져가셔도 돼요. 많이 남았어요, 지금.
텀블러 있으면 텀블러 가져오세요.
네.
텀블러 담아드릴게요.
파이팅 하세요. 어, 두 개 드셔도 됩니다.
두 개, 세 개 가져가, 네 개, 다섯 개 가져가야 되니까.
네. <laughs> 많이 남아서 많이 준비해왔어요.
이렇게 뭐 어디 봉지 담아도 돼요. 더 드셔도 돼요.
네.
진짜로, 더, 진짜로.
파이팅 하세요.
배고플 나이야.
<laughs>
한창 배고플 때 지금.
어, 거의 다 돼갑니다. 어, 이, 이건 어떡하지? 진짜 많이 남았는데 이거.
좀 나이가 있어, 방금, 방금 좀 나이가 좀 있어 보이긴 했는데.
여러분 드시러 오세요. <laughs>
이게 주전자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돈데크만이라고 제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네, 엄청난 겁니다.
네? 주전자입니까?
이게 이제 시간 여행하고 싶을 때 이렇게 놓고 돈데크만 외치면 시간 여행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돈데기리기리 하면 이제 시간 여행. 돈데크만 알아?
아니 몰라요. 나는, 나는 몰라.
다음에 여기 좀 눈 그려와요.
돈데크만 알아?
주전자가 탐나는데.
저기 나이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고 바로 안돼. 돈데크만.
아니, 돈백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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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돈데크만 알아요? 바로 알잖아 이거. 어. 저거 돈데크만 아는 사람 저기 세 명 있네.
주,
제 와이프가 들어왔습니다.
이, 이 주전자가 탐난대요.
네, 이게 돈데크만이라서 이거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주전자 유량 조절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그리고 이렇게 커피 묻은 걸 닦다 보면 그 윌 스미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홈쇼핑이야?
아.
<laughs>
딱 가져가세요.
어, 더 드셔도 돼요. 어, 커피 더 드셔. 많이 남아요. 혹시 텀블러 있으면 들고 와도 되는데.
어, 어.
얼음이랑, 어, 어, 오세요.
좋아요, 좋아요.
얼음 어디 갔냐? 얼음 요정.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장님. <laughs> 커피요.
얼음 요정 어디 갔어? 얼음 요정. 아, 거기다가 얼음 조금 담아드릴까?
얼음 담아드릴까요?
조금만.
조금만.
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요.
조금만.
어, 스톱, 스톱.
너무 조금인 것 같아.
<laughs>
네.
너무 조금.
괜찮아요?
한, 한두 알만 더.
네. 그걸 왜 사장님이 판단하세요? 손님이 싫다는데.
<laughs>
여러분이 카페쇼에서 겪을 일입니다.
얼음, 얼음, 얼음 강매.
<laughs> 주는 대로 먹어.
이건 뭔데?
이
주는 대로 먹어.
이건 따로.
그거는 빼도 될 것 같아요. 차 그거라서 빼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따로.
네.
이거는 이제 그거네. 이거
커피 많이.
그건가?
공갈, 공갈 그거네.
네?
네?
젖꼭지, 공갈 젖꼭지라고 하고.
네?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차 우리는 거. 파이팅 하세요. <laughs>
빵도, 빵도.
더 드세요. 더 드세요.
자, 빵도 더 드세요.
아, 빵.
지금 남았습니다. 얼음, 얼음, 얼음 주세요.
커피, 커피 두 잔 가져가셔도 돼요.
종이컵에다.
필요하신 말씀하세요.
빵. 제발 빨리 다 드셔주세요. 부탁입니다. 네.
아, 네.
선물로 있습니다.
지금 막바지로 뒤에 늦게 온 학생들한테도 커피를 전달하고 있고, 저희가 이렇게 현수막을 준비해 왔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어, 쇼핑몰로 연결되는 그 링크 달아놓은 요런 현수막이 있고요. 자, 이제 거의 막바지입니다. 저 주전자에 아직 커피가 많이 남아있지만,
얼음을 좀 적게 담아야 커피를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작전으로 가요.
아, 얼음 적게 담고 커피 많이 담는 작전으로.
앞에 거 지금 얼음이 너무 많다.
냉.
어떡하지?
어머.
자, 커피 드시러 오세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어, 어머.
커피 많이 나왔어요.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세요.
커피 드세요. 텀블러 가져오셔야 됩니다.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텀블러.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직 쪼렙이라 돈데크만을 모릅니다.
아,
오, 어. 커피 드세요.
어, 물티슈. 어, 진짜?
커피. 어.
어, 여기 왔으니까 이제 커피는 세 개.
<laughs> 텀블러 있어요, 텀블러.
커피 개불러. 태어나 텀블러 가져와.
어, <laughs> 어, 가져와도 돼요.
어.
담아드릴게요. 텀블러 있으시면 가져오세요.
이거 너무 작아.
어휴, 잘 먹겠습니다.
좀 담아줄게. 아, 이거는 약간 고소한 블렌딩.
프레시 젠틀맨. 응.
아니야, 이거는 바뀌었어.
어, 아니에요. 뒤에 콩 바꿨어.
그 딥너티라고 고소한 블렌딩.
아하.
아, 근데 안 나왔어. 너무 많이 나와서.
네, 그 이렇게 원액을 두 병 정도 좀 크게 한 이백 샷 뽑아왔는데 그걸 주전자에 담고 또 밑에 물도 들고 왔거든요.
반 병만 있었어. 뒷방에서 하면 이거 반 병만.
정수물 담고 그래서 얼음잔에 네, 담아드리고 있어요.
딱 느낌이 내가 그랬지. 이게 반 병.
맞아요. 노네임님 정확합니다.
물은 딱 좋은 것 같아요.
물 딱 괜찮아요.
으, 고신대 학생이시고 싶다. 대장님, 커피 맛 어떤지 좀 표현해 주세요.
커피 맛 고습습니다.
꼬수버요?
어, 굉장히 고습고 또 약간 율무차 같은 느낌.
<laughs> 율무차.
또 약간 그 뭐 귀리, 오트밀 똑같은 말입니다.
아하. 귀리. 어허. 어.
귀리랑 오트밀은 똑같은 말이야.
아무튼 네, 꼬숩다.
어, 이제 끝나갑니다. 이거
네, 에쏘로 뽑아왔습니다. 왼쪽에 정장 입으신 분. 네네네네. 정확해요, 안전무님. 전도사님 맞아요.
이거 어떡하나 이렇게 많이 남으면 어.
<laughs> 전도사님 맞아요.
잠깐만.
여러분 커피 드시러 오세요.
이거 어떡하지? 에쏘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잠깐만. 자, 커피 가지러 가자.
에쏘가 어떡하나?
진짜?
어, 어, 받으세요. 두, 두 개 들고 가셔도 돼요. 네. 텀블러 들고 오시면 담아드려요. <laughs>
아, 아, 아 분명히 있는데.
네. 진짜 있으시면 지금 바로 오시면
인스타랑
커피가 너무
담아드려요.
유튜브에 다
많아요.
오,
팔로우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이래 안 돼.
안 나니까요. 백 점
사 점 오 점, 사 점 오 점 만점인데
이게 뭔데?
커피슈, 커피슈.
백 점 받으면.
에스프레소야. 근데 이만큼이면 아메리카노 이만큼 더 만들 수 있어.
에스프레소예요. 어, 맞아, 맞아.
아, 아까 아까 얼음 얼음 많이 컸다 했는데
이거 저 이걸 줘줘요.
텀블러 있어요, 텀블러.
얼음을 더
병을 줄 수가 없어.
아, 맞아.
이미 다
이걸 줘, 이걸.
그러니까 주뱅이 다 털어왔어야 됐어.
병을 줄 수가 없어.
이거 병 내일 드릴게요.
아, 오, 오, 얼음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얼음 다 떨어졌는데
대박.
그렇게 괜찮아요?
얼음 다 썼구나. 대박.
사장님이 얼음 퍼지
비우고 갈게요.
일단 먹어.
말라고 너무 안 그러더라고.
아,
집에 집에 페트병에 부어놓고 내일 반납할게요.
근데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에스프레소 이게 커피가 빨리 먹어야 돼.
왜요?
강해.
네?
예언이는 빨리 먹을 수 있어요.
아니 그냥 집에 와서 얼려.
이게 지금 이미
어, 맞아.
어, 냉, 냉동실에
얼려도 돼요.
시간이 돼서
올려.
그래도 돼요.
저기 물 타놓고
가는 길에도 안 좋을 텐데 빨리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 점 이 리터짜리 페트병 물 반 날린 다음에 거기다
아이스로 해야 돼.
음.
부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으면 되지.
자, 자, 이제 마무리 할까요?
이걸로 한, 어, 방송은 이제 마무리하세요.
네. 방송 마무리.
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네. 아, 라방으로.
행거 카페쇼에서 봐요.
네.
자, 아니지, 다음 주 방송에.
안녕. 다음 주, 아, 다음 주 방송에.
다음 주 화요일 날.
네. 안녕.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